안녕하세요, 엉클리이고요. 워렌 버핏이 은퇴를 선언했네요. 간밤에 버크셔 주주총회에서 올해 말에 물러날 거라고 발표를 했고요. 꽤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생각해요. 버핏 조합이 탄생한 1956년 이래로 장장 70년의 여정에 마침표가 찍혔는데요. 박수 칠 때 떠난 게 아니라 진짜 수명이 다 하셔서 내려놓은 거죠. 버크셔 해서웨이가 금융지주사여서 어느 순간부터 워렌 버핏을 투자자라고 해야 할지 기업가라고 해야 할지 정체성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요. 누가 뭐래도 인류 역사상 최고의 투자자 중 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압도적 넘버원 1왕이죠. 투자 성과와 기간을 모두 고려했을 때 근현대사에서 근처에 오는 사람조차 없으니까요. 부자 순위만 봐도 10위권은 전부 글로벌 기업 founder들인데요. 그런데 워렌 버핏은 여기서 혼자 투자자로서 수십 년째 이 자리 최상위권을 유지했죠. 1위였던 적도 많고 그냥 압도적인 인물이 맞다. 그런데 재밌게도 투자의 신의 마지막 투자는 지금 일본 5대 종합 상사가 됐죠. 미쓰비시, 미쓰이 이런 많이 들어본 일본 회사들인데요. 흥미로운 점은 버크셔가 현금이 많은데도 사무라이 본드, 초장기 30년 엔화 채권을 발행해서 5대 상사 지분을 계속 늘렸어요. 그러니까 현금을 놔두고 30년짜리 엔화 신용대출을 받아서 주식을 산 건데요. 이 말은 버핏 형아는 일본 금리가 지금이 제일 싸다, 앞으로 많이 오를 거라고 봤단 건데요. 일본이 수십 년 만에 인플레이션 시대에 돌입하는 새로운 국면에 진입했다고 본 거죠. 실제로 계속 오르고 있죠. 버핏은 진작에 요런 데서 0.8%, 1% 이런 저금리로 30년짜리 대출을 땡겨놨는데요. 그런데 사실 일본 자체를 좋게 안 봤으면 금리가 아무리 낮아도 굳이 엔화를 빌릴 필요는 없죠. 미국인이잖아요. 결국 버핏은 일본을 장기적인 사이클에서 진입하기에, 투자하기에 매우 좋은 적기라고 본 것 같아요. 개중에서 특히 일본 종합 상사들은 부동산, 건설 중심인 저희 나라 회사들과는 다르게 사실상 금융투자 회사로 체질을 바꿨거든요. 배당도 되게 잘 줘요. 버핏은 이렇게 안정적인 캐시 플로우를 깔고 가는 금융사를 참 좋아하죠. 버크셔 해서웨이도 원래 방직회사였다가 지금은 재보험 중심의 금융지주사가 됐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이건 60년짜리 수미상관이 아닌가. 결과적으로 그가 30대에 했던 인생 최고의 선택을 60년이 지난 90대에 다시 한번 비슷하게 반복하면서 인생 여정에 마침표를 찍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워렌버핏 은퇴에 대한 제 짧은 소감이었고요. 덧붙이면 만약에 일본 장기금리가 정말로 계속 오르면 금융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지금 트럼프 관세 이상일 것 같은데요. 이건 다음 영상에서 얘기해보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